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개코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파이코인 testnet을 마무리 단계로 이제 mainnet 출시 임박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많은 pioneer 분들이 거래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게 하지만 이 mainnet이 나온다고 바로 파이코인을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꼭 진행해야 될 일이 남았는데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그 파이코인 testnet을 걸친 뒤에 현재 mainnet 출시 임박까지 멀지 않았는데, 또한 이게 mainnet이 등장하자마자 거래소로 출금을 진행을 해서 매도를 하실 계획이라면은 반드시 이것부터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는 KYC 인증하기, 두 번째는 migration 신청하기. 자, 꼭 순서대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이 두 가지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파이 브라우저를 먼저 설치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KYC 인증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이 KYC는 Know Your Customer 또는 Know Your Client 용어의 약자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 등으로 신원을 확인하고 보증, 인증을 하는 절차를 뜻합니다. 이게 작년 초 travel rule이 전 세계적으로 적용이 되면서 이 KYC 인증도 필수사항으로 자리가 잡혀졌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인증 절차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첫 번째, 파이 브라우저를 실행한 뒤에 KYC 파일을 클릭, 두 번째, 국가 선택 클릭, 자, 세 번째, 주민등록증 또는 여권, 운전면허증 등을 선택을 하신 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사진 촬영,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름, 성별, 생일, 주소, 도시, 우편번호, 거주국가, 문서 아이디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인증을 여권으로 했다면은 이름을 영어로, 또는 민증이나 운전면허증으로 했다면은 한글로, 만약에 문서 아이디는 여권, 민증, 운전면허 번호, 그리고 여권과 민증은 다시가 없이 운전면허증은 다시가 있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셀카 촬영 진행 후에 귀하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신청서가 제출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게 되면은 현재 상태를 누르고 신청 상태 확인하기까지 해주신다면은 처리가 완료가 되는 거고요. 이제 migration 진행은 이 KYC 인증 절차가 끝나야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KYC 인증부터 필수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하시다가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하나부터 10까지 차례차례 진행이 완료될 때까지 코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파이코인 migration 진행 방법에 대한 가이드 영상으로 제작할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